네, 안녕하세요. 제주도에서 이제 생활하다가 이제 창업을 이제 결심하고 온 박재현이라고 합니다. 일단 여러 이제 창업도 되게 많이 있고 프랜차이즈도 많이 있긴 하지만 아직 제주도에는 출장 세차하는 인식이 많이 적기 때문에 이제 지금 입지 시작을 하면 이제 저 중심으로 또 많이 분포되지 않을까 해서 시작을 했죠. 제일 먼저 이제 차량 세팅을 먼저 봤어요. 좀 깔끔하고 이제 고객 이미지에도 보이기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장비 제작 관련 제일 마음에 들었고, 무엇보다 이제 상담 과정에서 여기는 되게 하나하나도 알려주고 잘 선생님이 알려주고, 그다음에 점주들을 위한 뭐 그런 노력들을 더 다른 데보다 더 좋아 보였었거든요. 그래서 킹카워시 선택하게 됐죠. 제일 먼저 이제 천천히 느긋하게 제가 다 배울 수 있을 정도로 다 해줘서 좀 괜찮았고, 제일 먼저 이제 실전 직접 이제 고객님 차를 닦아보고 거기서 아, 이러한 것들, 교육 과정에 이제 샵에서 했던 것보다 다른 것들 좀 느껴서 좋았고, 하나부터 이제 열까지 꼼꼼히 또 체크해주면서 이제 손에 익히게끔 이제 도와주시고 하니까 그게 저는 제일 좋았습니다. 저는 이제 제주도에서 제 이름으로 살고 점포를 좀 많이 내는 게 제 꿈이에요. 이제 나중에 끝에는 이제 샵까지 이제 차리고 하면서 이제 제주권에 이제 제가 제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출장 세차 그냥 그렇게 하게끔 꾸미고 월 한 2천만 원 정도 벌게끔 이제 열심히 하죠. <laughs> 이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킹카워시라는 브랜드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저를 찾아주시는 모든 고객들 이제 하나하나씩 친절하게 하면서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, 거기에서 이제 제가 아, 여기 제주도에는 이제 저 박재현 찾을 수 있는 그런 저 개인만의 브랜드도 만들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